그 프리미어 러시는 어도비에서 나오는 소프트웨어고, 프리미어, 저는 프리미어를 구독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러쉬를 그냥 공짜로 쓸 수가 있어요. 프리미어를 구독하면 그냥 이걸 쓸, 공짜로 쓸 수 있고, 어, 프리미어를 구독, 어도비를, 어도비를 구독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어, 이 프리미어 러시는 모바일 버전은, 피씨 버전은 아니고 모바일 버전은 무료로 쓸 수가 있어요. 예. 그 구글 플레이 스토어 또는 애플 앱 스토어에 가서 이렇게 프리미어 러시, 프리미어 러시라고 치면은 어, 앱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받아서 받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제 요게 약간 이제 그 모바일 버전하고 거의 똑같은데, 저는 아이패드이기 때문에 약간 이 그 아이패드는 가로로 돼 있, 가로 기준으로 돼 있고, 모바일 버전은 음, 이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세로로 돼 있어요. 그 차이만 있고 나머지의 그 이 메뉴는 다 똑같이, 다 똑같이 있어요. 근데 메뉴의 위치가 좀 달라요. 예, 그거 빼고는 똑같다. 아, 그래서 오늘 여기서 설명 들으시면은 아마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이제 플러스를 누르고 이제 들어가면은 이렇게 새 프로젝트 만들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걸 누르면은 이제 미디어 추가로 해가지고 여기 이제 비디오로 이렇게 하면은 어, 여러분 스마트폰에 있는 영상들이 쫙 뜰 거예요. 예. 이거 뜨면은 여기서 내가 필요한 것들을 가져와서 편집을 하면 되는데, 우선 편집하기 전에 어, 순서를 좀 정할 필요가 있겠죠. 그리고 소스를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으니까 소스를 한번 처음까지 한번 본 다음에 내가 그 소스를 어떤 순서로 편집할 건지 어, 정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어도비 스톡 이미지, 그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stock image, stock image에서 이거, 이거 무료로 가져온 거예요. 무료로. 그래서 무료로 가져온 이미지들을 좀 가져올게요. 그래서 이것도 순서대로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순서대로 내가 편집을 제일 처음 시작할 때 얘를 제일 처음으로 편집하겠다. 얘가 일 번. 그리고 이제 도시, 그러니까 도시의 하루, 뭐 이런 개념으로 편집을, 주제를 잡을 수 있겠죠. 도시의 하루. 그러면 이렇게 여기서 도시의 하루가 이제 이렇게 아침에 시작해서 아침 띄고 낮이 여기 있죠. 그러니까 일, 이, 삼, 낮 먼저 하고 시간 순서대로. 예. 그리고 요, 요거 다음에 이제 저녁, 아니, 여기까지. 요게 이제 저녁쯤 되는 거고, 저녁 다음에 요거 나온 다음에 이제 저녁이 나온다. 아, 그래서 저녁이 됐다. 이렇게 보여주고, 저녁에 춤을 추고, 그리고 이게 춤도 추고. 음.
마지막에 이렇게 조용히 이제 하루를, 이것도 저녁쯤 되는데 이거는 나중에 저녁, 저녁쯤에 넣을게요. 그래서 이렇게 순서를 좀 정해가지고 어, 넣는 게 낫겠죠. 그래서 이렇게 순서를 정한 다음에 만들기 하면은 이게 쭉 떠요. 예, 이렇게 뜨죠. 예. 그래서 어, 하여튼 모바일 버전의 이런 툴들은 그냥 소-, 다 손으로 하는 거예요. 다 손으로. 그래서 손을 많이 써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키우는 것도 이렇게 swipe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게 좀 커지죠. 좀 크게 볼 수도 있죠. 예, 크게 보고 그 다음에 어, 플레이를 딱 눌러가지고 어, 이렇게 하는데 워낙 이제 이게 각각 이게 니-, 이 기니까 다 잘라줘야 되겠죠. 예. 그리고 우선은 이제 이렇게 본 다음에 순서가 혹시 안 맞으면 순서를 바꿔줄 필요가 있겠죠. 아까 여기 이게, 어, 이게 지금, 어, 제일 끝에 있는 것이 저녁이니까 얘를 잡고, 어, 너는 저녁이다, 이쪽으로 가라. 그래서 이렇게 잡고 끌면 돼요. 그러니까 되게 직관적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 이 프리미어 러시만 그런 게 아니라 다 모바일 버전의 그 툴들은 다 이래요. 다 그냥 거의 비슷하게 그냥 손으로 직관적으로 바꾸고 또, 어, 삭제하고 이런 게 되게 직관적으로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제 뭐냐, 도-, 동시에 여러 가지를 선택해 가지고 내가 옮기고 싶으면은 여기 밑에 하단에, 하단에 제일 하단에 요, 요 버튼을 눌러 가지고, 네, 제 밑에 있는 저 버튼을 눌러 가지고 여러 개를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어요. 여러 개를 선택해 가지고 꾹 누르면은 이게 동시에 이렇게 움직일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동시에 여러 개를 선택해서 가져갈 수도 있고, 예. 다시 더 돌아와서 돌아오면은 한 개, 한 개씩 선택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우선은, 어, 편집이라는 것은 내가 선택한 것들을 배열을 우선 해야 되겠죠. 순서대로. 그래서 순서가 배열이 딱 됐으면은 이제는, 어, 압축을 해야 돼요. 압축. 음. 배열 다음에 조합 다음에 압축. 왜냐면 이제 주어진 시간에 끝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길잖아요. 만약 이걸 삼십 초짜리로 만들려면 많이 잘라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이렇게 이거를 크게 보고 플레이를 하면서 플레이 하나 둘 셋 이 정도면 충분하다 하면은 그 다음에 가위, 여기 가위 표시 있죠. 가위를 잘라내서, 예, 여기서 삭제, 예, 삭제 누르면 되죠. 예, 이것도 그리고 이렇게 해도 되고 또 이렇게 크게 보고 이 앞부분을 쭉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줄이면은 이게 줄어들죠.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줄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잘라낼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좀 불편하긴 해요, 사실은. 여기서, 여기서부터 쓰겠다면은 가위, 가위 누르고 또 잘라내고, 어, 삭제, 예, 이렇게, 예, 플레이하고, 이것도 이 정도, 이, 이, 이 정도까지 가가지고 자르겠다 하면은 클릭하면은 또 분할할 수가 있어요. 분할하고 또 잘라내고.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뭐 대부분 다 이런 형태의 편집이죠. 예, 이것도 내가 어, 여기서, 여기서 자르고, 어, 이 정도에서 자르고 분할하고 또, 또 잘라내고. 예, 그냥 이게 편집이에요, 사실은. 예. 그래서 이렇게 쑥쑥 편집을 하고, 만약에 내가 속도를 좀 내가 움직이겠다. 예를 들어서 요거, 요거 같은 경우는 속도가 플레이하면은 너무 느리잖아요, 그죠? 예, 너무 느리죠. 그래서 요거는 속도를 늘려면은 속도를 그 fast motion을 주려면은 얘를 클릭한 상태에서 이걸 클릭한 상태에서 여기 보면은, 예, 여기 보면은 어, 여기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게 이제 시간이죠, 시간. 시간처럼 스톱워치처럼 보이잖아요. 요거로 속도를 조절하는 거고, 예, 어, 요거는 이제 색깔, 색깔을 조절하는 거고, 어, 요거는 효과, 아니, 트랜지션, 트랜지션을 주는 거고, 요거는 그 텍스트, 글자를 자막을 넣는 거예요. 예, 요거는 사운드 넣는 거고, 요거는 변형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제, 어, 좀 이게 아이콘으로 나와서 그럼 눌러보면 돼요. 요거는 자르는 거, 예, 요건 복제하는 거, 요거는 삭제하는 거, 어, 요거는 아까 여러 개 선택하는 거. 그래서 몇 개 없어요. 근데 이런 기능들이 모든 소프트웨어가 다 똑같아요. 다 요, 딱 요 정도의 기능이 있어요. 그러니까 트랜지션, 그리고 자막 넣는 거, 속도 조절하는 거, 그죠? 예, 그리고 변형시키는 거, 자르는 거, 딱, 딱 이게, 이게 다예요. 이게 다. 예, 그러니까 프리미어나 스토리 편집하는 거는 사실 되게 간단해요. 그래서 뭐든지 스토리 편집하는 거는 어떤 소프트웨어든지 솔직하게 하루면 다 배워요. 하루면. 그래서 어, 그리고 뭐 요- 얘는 플레이하는 거, 그리고 이쪽은 편집점, 편집점으로 이동하는 거, 그, 그 자른 대로 빨리빨리 이동하는 거, 그리고 요거는 한 프레임씩 이동하는 거예요. 한 프레임씩, 한 프레임씩 이동하는 거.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원래는 그 피씨에서 하면은 키보드로 다 빠르게 할 수 있는데 얘는 하나씩 다 눌러줘야 된다는, 눌러줘야 되는 그러한 불편함이 좀 있죠. 예. 그리고 요 플러스는 이제 어, 다른 또 추가적으로 영상을 또 넣고 싶, 더 넣고 싶다 하면은 얘 눌러가지고 사운드라든지 영상을 또 추가해서 넣- 넣어줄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이 공유, 공유라고 써 있는 거는 내보내기, 어, 내보내기, 내보내기 돼 있죠. 그러니까 exporting. 그래서 마지막에 다 만들었으면은 이 공유 눌러가지고 하나의 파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작업은 그냥 여기서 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냥 자르고 대부분 작업이 별거 없어요. 순서를 배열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시간에 맞게끔 불- 불필요한 거 다 잘라내면 되는 거. 앞뒤로 그냥 자르는 거죠. 앞뒤로. 예, 앞뒤로 잘라내고 그리고 난 다음에 뭐 아까 지금 속도 조절을 하려고 했었죠. 속도 조절하거나, 예, 그래서 속도 조절 한번 해볼게요. 속도 조절을 얘를 클릭한 상태에서 아까 요거, 요거 속도 조절 속, 시계 같은 걸 딱 누르면은 요게 속도가 있잖아요. 속도. 이게 범위 속도가 있어요. 백 퍼센트로 돼 있으면은 정상 속도고, 요게 이렇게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까지 가면은 지금 오백 퍼센트까지 갔죠. 그러면은 다섯 배로 빨라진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플레이하면은 예, 예, 굉장히 빨라졌죠. 다다다다다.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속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나갈게요. 그리고 아 이거 내가 속도 조절한 거 금방 했던 게 좀 마음에 안 든다 하면은 이 위쪽 보면은 저 위쪽 보면은 이게 취소 버튼이 취소, 예, 취소, 취소 버튼을 누르면은 다시 돌아와요. 예, 그리고 그 옆에 거 누르면은 다시 취소를 다시 취소한다. 어, 하면은 다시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이렇게 취소를 다시 취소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러면 다시 이렇게 됐죠. 예, 다시 빨라졌죠, 그죠? 예, 빨라졌죠. 예, 그리고 다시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서 이번에는 이제 텍스트를 한번 넣어볼게요. 텍스트, 글자, 글자, 그래, 글자는 이제 그래픽 추가하면은 이렇게 글자를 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가 쫙 있는데, 어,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무료 버전이니까, 어, 가끔 무료 버전에서 여기 저는 이제 구독을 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쓰는데, 무료 버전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구독을 하지 않으면은 이런 데서 차이가 있어요. 이 그 타이틀이나 사운드라든지 음악 같은 거 제공을 하는데 타이틀 중에서 프리미엄이라고 적혀져 있는 게 있어요. 위에. 지금은 저희 안 적혀 있는데 무료 버전은 위에 프리미엄이라고 파란 색깔로 이렇게 써 있어요. 근데 그런 거를 클릭하게 되면은 그걸 쓰려면은 돈을 내야 돼요. <laughs> 돈을. 근데 그런 거 안 쓰면 돼요. 예. 굳이 그런 걸 쓸 필요 없고 우리는 베이직만 쓰면 돼요. 베이직. 그래서 베이직, 영어로 베, 베이직을 치면은 그냥 기본이 나오죠. 기본. <laughs> 기본 그 타이틀. 예. 그래서 타이틀 이런 거 넣으면 돼요. 예. 이런 거, 이런 거 이제 자꾸 많이 추, 추가 한번 들어가잖아요. 그죠? 타이틀. 예. 그러면 이제 요걸 더블 클릭 해가지고, 예. 어, 시, city, cityscape, 뭐 그 도시의 광, 전경, 뭐 이렇게 우선은 이제 그 쳤어요. 음. 그래서 어, 여기서 이제 이것들을 이제 여기 가면은 텍스트에 가면은 어, 예, 크기도 바꿀 수 있고 크기도 바꿀 수 있고 뭐 색깔도 바꿀 수 있고 다 할 수가 있어요. 폰트도 바꿀 수 있고 여러 가지 하면 돼요. 그래서 하나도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직관적으로 하면 되고, 또 이걸 자꾸 이렇게 나간 다음에 자꾸 이렇게 움직이면은 위치가 바뀌죠. 또 위치도 바꿔서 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되게 쉬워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그냥 이렇게 제목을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제목을 넣어주면 되고, 됐죠? 그래서 그래픽도 됐고, 또 이제 나머지는 뭐 트랜지션, 트랜지션 같은 거 그냥 넣어보면 돼요. 예, 그냥 넣어보면 되고 다 별거 없습니다. 색깔도 이렇게 바꾸면 다 바꿔져요. 이렇게 누르면 다 굉장히 직관적이에요. 그냥 아무거나 눌러보면은 다 돼요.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 예, 속도 아까 속도 조절됐고, 예, 오디오도 이제 오디오 넣으면 되는 거고, 예, 예, 변형이라는 거는 이제 이렇게 위치, 위치를 이렇게 위치를 바꿔주는 거나, 아, 위치를 바꿔주거나 아니면 투명도를 주거나, 이렇게 투명도를 주거나, 또 아니면은 이렇게, 어, 고급으로 들어가면은 자르기, 자르기에서 위에 위를 자르거나 아래를 자르거나, 어, 요런, 요런 식으로 좀 잘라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도 있고, 하여튼 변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런 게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좀 뭐 편집을 하-, 해서 이제 삼십 초짜리를 만들고 사운드 넣고 음악을 만약 넣으면은 이제 음악을 마지막으로 넣고 끝낼게요. 음악을 넣으려면은 음악은 여기서 플러스, 플러스 누르면은 여기에 이제 오디오가 있죠. 오디오. 예. 오디오 보면은 이게 이제 다 음악이에요. 다 음악이 쫙 제공을, 음악을, 좋은 음악을 제공하는데 여기서도 프리미엄이 있고 프리미엄 없는 게 있어요. 프리미엄을 쓰면은 돈을 내야 돼요. 예, 근데 그거 안 쓰면 돼요. 안 쓰면 되고, 아니면 내가 그냥 음악을 내 아까 유튜브에서 다운로드 받았다고 하면은 유튜브에서 다운로드 받은 것을 쓰고 싶으면은 오디오로 들어가지 말고 내 미디어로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여기서 오디오로 검색하면 돼요. 오디오로 검색하면은 내 지금 이 아이패드, 내 스마트폰 안에 노래가 있으면은 그걸, 그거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걸 가져와서 넣어서 쓰면 돼요. 음. 오디오는 그냥 여기 이걸 쓸게요. 그냥 어쩔 수 없이 이거 제가 안 넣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거 그냥 이거 아무거나 하나 쓰-, 추가하면은 오디오가 이렇게 들어가요. 예. 들어가면은 오디오를 앞에 쭉 갖다 놓고, 예, 이렇게 쭉 갖다 놓고, 예, 이렇게 마지막에 길이만 맞춰주면은 돼요. 예, 그리고 이제 플레이하면은 사운드가 안 나오는데
One you're looking for. So come on, come on, dance a little dance. Take my hand.
이렇게 해가지고 음악에 맞춰서 다시 편집을 하면 됩니다. 음, 그래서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막 눌, 이거는 하여튼 이런, 어, 그 앱은 그냥 장난감 같아요. 그냥 놀이하듯이 막 누르다 보면은 다 됩니다. 예, 그리고 이 옆에 요, 요거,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스마트폰 버전, 스마트폰 그 세로 기준, 세로 기준은 정사각형 이렇게 이제 이 프레임 자체를 바꿀 수가 있죠. 예. 프레임 자체도 바꿀 수 있고, 그렇게 하는데 다 됐으면은 이 공유에 가가지고, 어, 내보내기를 누르면 끝이에요. 내보내기 누르면은 얘가 이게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음, 렌더링을 하죠. 그러면서 이게 여러분 스마트폰의 그 사진첩, 사진 거기에 들어가요. 예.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어, 저한테 올리면 되겠죠. 예.
아, 유튜브에 링크를 올, 유튜브에 올리고, 우선 유튜브에 링크를 올리고, 물론 여기서 곧바로 유튜브로 올릴 수도 있지만은 보통 일반적으로는 우선 내 컴퓨터에다 집어넣죠. 지금 이게 한, 한 일 분, 이 분짜리예요. 지금 편집을 제대로 안 해가지고. 그래서 카메라 앨범에 저장돼 있다고 하죠. 여기서 곧바로 유튜브에 올릴 수도 있어요. 근데 카메라에 저장됐으니까, 예, 제일 마지막 요, 요거, 요거예요. 요거. 예, 요게 지금 편집된 거예요. 예, 편집한 거. 예, 대충 편집한 거죠. 그래서 요렇게 편집한 거를 이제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링크로 제출하면 됩니다. 됩니다.